버려요. <laughs> 그거 모르셨죠? 핀번호 입력 안 하면은 광고가 사라진다는 거. 광고가요. 준이님이, 그 준이 브이로그님이 있어요. 그분이 핀번호가 계속 안 오는데, 그분도 그냥 놔뒀대요. 처음에는 핀번호 오겠지 오겠지 기다리다 보니까 결국에는 안 와가지고 안 왔는데, 광고가 쭉 나오다가 2달 반 되니까 광고가 딱 끝났대요. 그 다음부터 안 나온대요, 광고가. 핀번호 입력을 안 해가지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 핀번호 재신청하고 재신청하고 해가지고 핀번호가 왔어요. 와가지고 핀번호 입력하니까 이제는 광고 달리잖아요. 그러면은 핀번호가 또 오는, 재신청해서 오는 기간 동안 또 한 달 정도가 걸리니까 한 달 정도는 광고 수입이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구독자 댓글 등도 가르쳐주세요. 아, 유리일기님 아까 오셨는데, 일찍 오셨는데 <laughs> 왜 못 들으셨을까? 제가 아까 했어요. <laughs> 구독자 댓글 있잖아요. 다시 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려요. 나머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들어가서 보세요. <laughs> 구독자 댓글 보세요. 어떻게 됐냐면요. 이제 업로드 하기 위해서 우리가, 여기부터 그냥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업로드 하려면은 내 푸샤 옆에 업로드 하는 거 눌러서 업로드 하잖아요. 그래서 딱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제목 쓰고 다 쓰잖아요. 제목 쓰고 나서 제목 쓰고 샵 해가지고 어떻게 쓰면 그 다음에 업로드 누르면 그냥 업로드가 됐어요. 그전에는. 근데 지금은 바뀌었어요. 정책이. 바뀌어가지고 그렇게 안 나오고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제 여기까지 나오면 그 다음에 제목 쓴 다음에 다음이 있어요. 다음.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야. 그전에는 여기가 업로드가 돼 있었는데 지금 다음으로 넘어가요. 다음 넘어왔어요. 다음 넘어오니까 여기 보면은 요게 이제 처음에는 취소, 감사, 아유, 다음. 아우, 제가 이걸 써놨기 때문에 안 되네요. 제가 처음부터 해야 되겠네요. 삭제. 처음부터 <laughs> 알려줘야 되겠네요. 제가 아까 하던 걸로 이어서 알려주려 했더니 안 됐어요. 보세요. 아, 그거 들었어요. 아, 들었죠? 네, 맞아요. 유리일기니 그러면 맞아요. 이거 해가지고 댓글 쓰는 거고요. 댓글을 쓰실 적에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유친들한테 가서 댓글 쓰려면은 사실 그거 영상 다 보고 댓글 쓰려면 한참 기다려야 되잖아요. 자그마치 10분짜리 영상도 있고 뭐 5분짜리, 3분짜리도 있는데, 그런데 우리는 항상 풀 시청을 해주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내 영상을 보러 왔어요. 내 영상을 보러 왔는데 내가 한 뭐 7분짜리야. 7분짜리를 갖다가 그거 보려면 나하고 상관도 없는 영상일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다 보면은요.
그러다 보면은 사실 그 영상을 그 7분까지 본다는 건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서로 암호를 주고받아야 돼요. 암호. <laughs> 암호가 뭐냐면은요. <laughs> 아, 댓글도 잘못 쓰면 안 되는 거 있나 싶어요. 댓글 잘못 쓰면 큰일 나요. 댓글 잘못 쓰면은요, 폭파해요. 댓글 제대로 좋은 거 쓰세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사실 우리가 7분짜리 영상을 보려면 너무 어렵잖아요. 우리끼리 암호가 있어요. 우리 저기 막 유친들끼리 암호를 써요. 아, 영상 잘 봤습니다. 너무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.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적고 그냥 그 내려놓으세요. 내려놓고 다른 일을 하셔도 돼요. 그래서라도 우리가 7분짜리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야지 우리 영상이 전부 다 떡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우리 영상이 떡상이 되려면은 무조건, 아, 박명숙 언니 고마워요. 무조건 풀 시청하셔야지만 이 떡상 될 수 있는 그 지름길이에요. 지름길. 그런데 우리가 사실 뭐 3분짜리 영상, 5분짜리 영상 올려도 30초 보는 경우 있고 1분도 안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. 이렇게 되면은 이 저기 막 그 시청 시간이 굉장히 작아요. 작다 보면은 아, 이거는 안 좋은 영상인가 보다 해가지고 구글에서 팡팡 띄워주질 않아요. 안 띄워주면 우리가 떡상으로 갈 기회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요, 제가 원키킴님 고맙습니다. 오늘 모델이시네요. 부지런히 <laughs> 배우겠습니다. 네네, 부지런히 오세요. 매주 토요일 날 9시에 무조건 오세요. 그냥 주워 드릴게 조금씩 조금씩 있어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우리가 저기 떡상 보세요. 제가 또 제 자랑 하나 하고 지나갈게요. 제 자랑하는 거 잘 들으세요. <laughs> 하이라이트 한번 하고 나중에 또 잘못되면 지우면 되니까.